그 스트리머 분들이 만들었던 트랙 커스텀을 해볼 예정이고요. 저도 이거 원래 참여를 하려고 했으나 이거 만들 때 제 몸 상태가 좋지 않았고 또 이제 리그에 또 집중을 하면서, 아 그러면은 이거 이제 만들었으니까 사람들도 만들고 있으니까 나도 이제 끝날 때쯤에 이거 기한이 정해져 있었거든, 기간이. 그래가지고 그때 또 이 차를 제가 맞았는데 아 하루만 쉬어야겠다 하고 했는데 커스텀이 끝났더라고. 제왕님, 동의, 민기, 그리고 C님 좋아요 많은 순서대로 한 번씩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, 트랙 이름이 빌리지 뇌정지거든요. 이거 바로 개인 타임 어택 한번 해볼게요. 어 뭐야 이거. 어 뭐야. 아 왜 뇌정지인지 알겠네. 아 초반부터 뇌정지 오는데? 오! 오 잠깐만. 야, 잘 만들었다 이거. 아, 아 진짜 뇌정지 오는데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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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잠깐만. 야 이거, 아 맵을 잘 만들, 어, 아 이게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. 제목이 정말 그에 맞는 적절한 표현을 사용했고, 트랙 속에도 보면은 만들다가 뇌정지가 와버렸습니다. 달리다가 뇌정지가 저도 와버렸습니다. 제왕님이 만든 트랙이죠. 미니카 트랙을 카트라이더 사이즈에 맞게 제작한 트랙이라고 합니다. 한번 해볼게요. 야 잠깐만. 어 이거 뭐 어떻게 가는 거야? 이거는 달리는 것도 힘든데, 아 달리기는 쉽네. 어? 어? 오! 아 달리는 건 쉽네. 오케이, 나쁘지 않았다. 일 분 삼십육 초. 핫한 그 C님 트랙. 이 트랙이 좀 어렵다 그러던데? 어? 오 뭐야, 오르막이 왜 이렇게 많아? 이거 점프 드립인가? 그렇지. 잠깐만 잠깐만, 진짜 있는 트랙 같다 이거는. 뭐 배경만 좀 바뀌었으면. 직진 가서 왼쪽 돌고 여기서 또 점프 드립인가? 오케이. 여기 착지 되고 직진 갔다가 돌고 돌려 돌려 돌림판 돌고 돌고. 오케이. 여기서 오른쪽이야. 대충 영상 봤어 나도. 아 뭐야.
아, 뭐야, 잠깐만. 이것도 살짝 빌리지 뇌정지 느낌인데? 요 정도. 알 피사의 사탑. 이건 재밌겠네. 어, 뭐야. 아, 난 피사의 사탑 그대로 만들어 놓은 건 줄 알았는데? 아, 뭐야? 에? 어, 드디어 됐네. 피사의 사탑 맞아, 이거? 어, 대충 그런 것 같기도 하고. 대충 그런 것 같기도 하고. 살짝 느, 그니까 그 피사의 느낌을 잘 살리긴 했네. 그 뱅글뱅글 도는 그런 뱅글뱅글 도는 느낌. 그것만 있는 느낌이네. 뭐야 이거? 이거 피자 맞아? 이거 피자인데? 깔끔했죠? 아, 이거는 뭐 초반에 살짝 애먹었네. 빌리지 정신분열 좀 재밌겠다. 제작자인 저도 플레이하기 어렵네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동이가 만들었거든요. 제작자들은 자기도 어느 정도 달릴 줄 알아야 되는데, 아니 카러플 그렇게 잘하는 동이도 하기가 힘들면 어떻게 해? 아, 잠깐만, 뭐야 이거? 아니 이런 개 자꾸 떨어져. 야, 잠깐만, 여기서부터 맵이 너무 힘든데? 잠깐만, 뭐야 이거? 아니, 오, 감사합니다. 근데 이 정도면은 원래 맵을 모른다? 아이씨, 사람이 맵을 보면은 미니맵을 볼, 어이씨, 잠깐만, 너무 힘... 미니맵을 그 볼 수 있게 만들어 놨어야 되는데 이게 미니맵도 볼 수가 없어서. 아, 뭐야 이거? 진짜 정신분열 오겠네? 아, 난 저 빠지는 것 때문에 정신분열 오겠어. 대충 뭐 이런 느낌이겠다. 정신분열이라고 하면은 굴곡진 코스 하나 나오면은 그냥 왔다리 갔다리 한 세 번씩은 까줘야 되네. 어, 그래. 여긴, 여긴 그나마, 그나마 미니맵 볼만하군. 근데 이 맵 잘 달리면 개멋있겠다. 일상주행 거의 뭐 불가능한 수준인데? 어, 어! 그나마 좀 무브로 해야 할만하겠다, 이건. 뭐 여기도 오고, 왜, 오른쪽 돌고 왼쪽 돌고 또 하겠지? 그렇지. 아니, 안 끝나?
뭐야? 아, 왜 이렇게 길어? 여긴가? 아, 낚였다. 아, 잠깐만, 제대로 낚였다 나. 아, 아니 마지막에 이걸 왜 넣어놓냐고. 아, 여기까지. 점프 연습장 한번 해보자. 제가 점프 드리블 생각보다 좀 하거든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뭐 이런 식으로, 이런 느낌으로다가. 오케이. 아! 여기서 점프, 어? 점프 드립, 점프 드립, 점프 드립 질러주고. 나 자꾸 여기서 왜 빠지는 거야? 아니, 점프 연습장이 아니라 이거 나락 연습장인데? 점프 드립, 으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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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 아! 핫! 야, 이런 감 잡았어요, 대충. 이런 식으로. 오케이. 아, 제발요. 흑! 아! 제발! 야! 오케이! 야! 좋았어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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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넘어. 야! 오케이. 제발. 기회다. 흐짜! 아이씨. 안해.